어, 괜찮아? 그러게 왜 엄마 손을 놔? 길거리에서 항상 조심하랬잖아. 어, 어떡해.
남편이랍시고 계속 같이 살면 결국 다치는 사람은 네 딸이야. 그러니까 생각 잘해.
유정아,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봐. 진철 씨랑 니랑 이혼하는 게 어째서 은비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야?
언닌 이해 못하겠지만 난 알아. 이게 은비를 위한 일이야. 그러니까 나 설득하려고 하지 마.
아, 유정아.
모든 게 다 보살님 말대로 되고 있어. 난 그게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서 도망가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. 내가 도망가서 보살님 말대로 안 하면 우리 은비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난 보살님 옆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돼. 어쩔 수 없어, 언니.
아, 얘가 진짜.
정말 이렇게 돼서 미안해요.
무당에 미쳐 사는 여자 나도 필요 없어. 근데 너 내가 지켜보고 있다는 건 명심해라. 그 무당년한테 혹해서 우리 은비까지 망치면 내 손에 죽는다.
옷이요?
음, 우리 선녀님이 워낙에 꾸미는 걸 좋아하셔서 말이야. 해줄 수 있지.
아, 이거.
삼백 맞죠? 경치 좋고 공기 맑은 데 가면 보살님 정신도 더 맑아지니까 기도빨도 훨씬 더 잘 받을 겁니다. 이게 다 은비를 위한 거라는 거 알죠?
네, 잘 부탁드립니다. 우와, 우리 은비 진짜 대단하다. 이거 맞추는 동안 다른 데 한 번도 안 쳐다보고 계속 앉아서 이것만 했네. 어, 착해.
나 우유 마실래.
그래, 엄마가 갖다 줄게. 그래, 우리 은비가 나아질 수만 있다면 엄마는 뭐든지 다 할 거야.
이거 뭐야? 기도비 이백이란 말 못 들었어?
아니요, 보살님. 들었는데요. 제가 지금 형편이 좀 안 좋아요. 위자료로 받은 것도 얼마 안 남았고 지금 일자리 알아보고 있으니까 이번만 그걸로 좀 부탁드려요.
기도비가 불우이웃돕기 성금이가. 네 형편에 맞춰서 내고 말고 하게. 잔소리하지 말고 당장 이백 채워.
아이고 보살님, 이번에 은비 엄마 사정 좀 봐주세요. 일자리 구하면 제대로 낸다잖아요. 그래, 어디 일할 만한 데는 있습니까?
아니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질 않아서 식당 주방 쪽으로.
아이고 안 되지. 그거에서 얼마나 번다고. 그걸로는 기도비 감당 못해요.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일자리 좀 알아봐 줄까요?
네? 그래 주시면 저야 좋죠.
그러면 우리가 알아봐 줄게요. 대신 무슨 일이든 무조건 하는 겁니다. 이것도 다 은비를 위한 거니까.
네, 그래야죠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그래도 이건 도저히 못하겠어요. 저 다른 일 할게요. 네?
에헤이 참, 내게 그 무조건 한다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왜 딴 소리고.
니 지금까지 내가 한 말을 뭘로 들은 거야? 니 딸 병이 낫고 잘 살라면 네 인생 따위는 잊어버려야 된다니까.
보살님.
눈 한번 딱 감으면 네 딸이 잘 살 수 있는데 못한단 말이지. 그래도 네가 엄마야.
그래도 어떻게 이런 일을...
아니, 이런 일이라니. <laughs> 이 일도 못 구해서 애 태우는 엄마들이 얼마나 많은데. 그 엄마들은 어? 다 자식 좋은 학원 보내려고, 고액 가외 시키려고, 남편 기 안 죽이려고 이 일 하는데, 그럼 뭐 그런 엄마들은 이런 일이나 하는 형편없는 여자들인가? 지금 그런 말이에요 지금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요.
그래, 정 싫으면 어쩔 수 없지. 딸 인생보다 지 인생이 중요하다는데 뭐. 평생 사람 구실 못하는 딸 끌어안고 사는 수밖에. 최도령, 가자.
잠깐만요.
On a wagon bound for market, there's a calf with a mournful eye. High above him there's a swallow, winging swiftly through the sky. How the winds are laughing, they laugh with all their might. Laugh and laugh the whole day through, and half the summer's night. Donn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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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na.
어, 엄마. 이제 일 다 끝났어. 이제 집에 가려고. 은비는 자? 그래, 알았어. 끊어요.
은비 엄마?
응.
이십만 원이면 누가 팁 좀 준 모양이네. 팁 받은 건 꼬부치도 우리가 모르는 거잖아. 근데 팁 받은 것도 다 얘기하고 이거는 순진한 게 아니고 멍청한 거지. 우리가 물건 하나는 진짜 잘 골랐다니까.
이게 다 내 덕인 거 알지? 그때 산에서 처음 본 순간 느낌이 팍 오더라고. 이 의자 이거 떡밥만 좀 던져주면 앞뒤 안 가리고 덥석 물겠더라고. 우리 선녀님 감이 딱 맞은 거지.
아이고, 이미 신발 다 떨어지고 한물간 선녀님 타령은 치.
야, 아직 한물 간 건 아니거든. 그래도 간혹가다 한 번씩은 기막히게 맞춘다고.
아, 그러세요 보살님. 그러면 이 최도령이 알아서 잘 모시겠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던 일 마저 할까? <laughs> 아이, 은비 기도하고 오다가 교통사고 났잖아요.
네가 다칠 걸 내가 대신 액마감 해준 거야. 우리 선녀님이 막아줘서 이만한 거지. 이 사고 네가 당했으면 그 길로 니는 저 세상 갔어. 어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정성을 쏟는데도 애군이 떠나질 않냐? 에이구, 내가 저걸 포기하든지 해야지.
안 돼요, 보살님. 저희 버리시면 안 돼요. 우리 은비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버리시면 저희 죽어요. 보살님, 제가 더 잘할게요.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, 제발. 보살님, 용서해 주세요. 용서해 주세요, 보살님. 용서해 주세요, 보살님. 용서해 주세요.
니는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해. 얼룩이 그대로 묻어있잖아.
죄송합니다. 보살님, 다시 빨게요.
네 딸을 위해서 혼신을 다해서 기도하고 네 대신 교통사고까지 당해준 내를 그 보답을 이딴 식으로 하는 거야. 어?
죄송합니다.
수종 노릇 하겠다고 자청해서 들어왔으면 하나라도 제대로 하는 게 있어야지. 이렇게 어수선하고 일 처리하는 게 서툴러서야 선녀님이 편안히 쉬실 수가 있나?
죄송합니다. 다시 빨리 빨아서 널게요.
으이그, 니 지금 내랑 장난해? 기도비가 또 모자라잖아.
보살님, 정말 죄송한데요. 제가 돈이 없어서.
야, 내가 돈이 없으면 사채를 써서라도 기도비는 맞추랬잖아. 근데 뭐? 뻔뻔하게 돈이 없어? 어이, 어이, 배째라 이기가, 어? 니배 확 재줄까 마.
죄송합니다.
아, 그놈의 죄송합니다는 그냥 확 그냥. 니 일로 좀 와라.
에? 보살님.
일로 와. 이씨.
뭔가 수상해. 냄새가 난다니까.
오, 간만에 선녀님 신발 제대로 나오나 본데.
뒷조사 좀 해봐라.
은비야, 여기 봐. 집중해야지.
우리 은비 정말 잘하고 있네.
보셨겠지만 은비가 너무 좋아져서요. 이번엔 수업 내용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해보려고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우리 은비 좀 잘 부탁드려요.
네, 커피 드세요.
네. 은비가 나아져가니까 엄마 힘도 나고 기분이 엄청 좋으네. 우리 은비가 좋아하는 피자 먹으러 갈까?
응, 나 피자 많이 먹을래.
그래.
알아보니까 딸내미 교육원 보낸다고 기도비가 모자랐던 거더라고.
교육원? 왜? 우리 선녀님이 못 믿어워서?
아니에요. 어떻게 선생님을 못 믿어요. 아, 그거 아니에요. 은비가 선생님 덕분에 점점 좋아지니까 더 빨리 낫게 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랬어요, 보살님.
하, 참. 우리 선녀님 덕분에 좋아진 걸 알면 기도비를 내도 더 내야지. 교육원이니 뭐니 그런 데 보낸다고 우리 선녀님 기도비를 깎아먹다니 이게 말이 돼?
음, 안 되지.
지금이라도 선녀님이 등 돌리면 네 딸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이 정신없는 딸년 사람 구실 못해. 지금이라도 그렇게 되게 해줘? 어?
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
에이, 그 잘못했다고 말만 할 줄 알았지 나쁜 버릇 못 고치는 것들은 두디 많을 수밖에 없다. 어디 오늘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네 딸내미랑 한번 놀아볼까?
안 돼. 우리 은비 건드리지 마!
이게 미친나! 어디서 까불고 지랄이고! 이게 야! 야! 돌아!
사람을 불렀으면 용건을 말해야지.
어, 그게 은비 좀 잠시 맡아달라고.
은비를? 무슨 일 있어?
어, 일자리가 하나 생겼는데 거기가 지방이라 은비를 데려가기가 좀 곤란해서 그래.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.
어디 아팠어? 얼굴이 왜 그렇게 상했어?
남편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호강하면서 살다가 혼자 은비 키우자니 인생이 고달파서 그런다. 왜?
치, 말은 진짜 괜찮은 거지. 아직도 그 무당한테 매여 있는 건 아니지?
그럼 은비나 잘 좀 부탁해. 은비야, 엄마 잠깐 다녀올 테니까 그동안 아빠 말씀 잘 듣고 아빠랑 잘 지내고 있어. 알았지?
야야야야야. 일 나가야 되니까 준비하고 나온나?
오늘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요.
이게 정신 나갔나 이게 진짜 막. 에이! 야, 이제 정신 들었지? 십 분 내로 준비하고 나온나? <clears throat> 보살님은?
신당에 잠깐 다녀오신다고.
음, 그래?
아이고.
어? 왜 이러세요?
왜 이러시기는 다 알면서 생판 모르는 남자한테도 못 팔면서 내한테라고 못 팔 거 없잖아. 안 그래? <laughs> 아, 좀 가만히 있어. 봐. <coughs> 아이, 그게 아이. 어. 이, 이, 이게 하도 나한테 꼬리를 치가지고 이게.
보살님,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에요.
하여튼 니같이 재수 없는 년을 곁에 두는 게 아니야. 어쩌면 하는 짓마다 이렇게 저질이야.
보살님, 정말 믿어주세요. 그런 거 아니에요.
닥쳐, 이 배은망덕한 년. 니 딸 구해주고 니 목숨 살려준 대가를 이렇게 갚아. 어? 어?
아이고 참 누나.
유정아, 어, 정신이 좀 드니?
언니,
야, 오유정, 나 보여?
내가 왜 여기 있어?
그건 우리가 너한테 묻고 싶은 말이야. 너 그동안 어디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? 아, 가만히 있어. 너 왜 이래?
언니, 나 가야 돼. 나 안 가면 우리 은비가 죽어. 내가 도망가면 우리 은비 죽여버린댔어. 언니, 나 가야 돼.
정신 차려. 은비를 죽이긴 누가 죽여?
보살님, 보살님이 우리 은비 데려간댔어. 은비 아빠, 우리 은비 살려야 돼. 어, 살려야 돼.
너 지금까지 그 무당집에 매여 있었던 거가, 어?
엄마, 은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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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은비, 내 딸 은비. 엄마가 지켜줄게. 아무 걱정하지 마. 엄마가 우리 은비 꼭 지켜줄 거야.
이홍희는 이천칠 년부터 지난 삼 년 동안 오유정에게서 약 일억 이천여만 원의 돈을 갈취했다. 수원지법 안산지원 형사 일 부는 피고인들이 용서를 구하기는커녕 오히려 피해자를 사기범으로 모는 등 비열한 행태를 보이고 있다며 이홍희와 최강재에게 각각 징역 십이 년과 십 년을 선고했다. 이홍희와 최강재는 오유정이 우리에게 돈을 빌려갔고 성매매를 해서 번 돈도 유흥비로 탕진했다면서 범행 일체를 부인, 판결에 불복해 최근 항소했다.